Someone's neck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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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 빨간색 노끈도 꺼내놓으라고. 네, <목소리> <목소리> 뭐야 뭐야 뭐야. 와나또 버렸다. 한 팀밖에 안내렸어 윙맨이다 가운데? 네워 뭐야, 내 옆에 보이는데. 어, 어. 옆에 네. 뭐, 뭔케이 여기 하나. 붙어서1 등. 1었님 확인. 일등5층 같은데? スピンとりとよ。 뭔가 좀 이제 윙맨에 기복이 없어졌어요, 이제. 그래? 어느 정도 적응을 한 듯. 그 전에도 윙맨이 좀처그 전에도 슬픈 게시지 않았나? 그니까, 그때는 기복이 있었잖아요, 기복이. 이제 슬슬, 프로즈 톱, 어, 한 프로에 80% 정도? <laughs> 닉네만 보면? 기복이 이제 없어가지고, 다닮만는다딱 아, 셀리만큼만 썼으면 좋겠다. 셀리나, 할 정도. 그렇게 잘 쓰면은 게임하한번 나갔다. 아, <laughs> 그러니까. 네, <laughs> 메판이이 <laughs> <메탄이> 그러면 진짜 무섭겠다. 허리 윙맨 잘 쏘는데, 존나 빡김 총이라서 윙맨을 안 써요. <웃음> <웃음> 걔 항상 화나있니다 <화남인> <laughs> 아니야 걔팀 바뀌고서 응. 요즘 행복 에펙 중이에요. 아 <laughs> <하나 웃음> 보가봤는데. <보가봐도 웃음> 내가 반대 한 대, 한대더 팀피 한대더나이 Myself up. Patching myself up. Recharging my shield. <laughs> 계속. 맞아. 난 요즘 이번 시즌 와가지고 완전 물 올른 거 같은데. 이게 다 코로나 얘그 뭐냐? 시방 제한 풀려서 그래요. 아, 이제야 먹었네. 여기 사람 있어요? 가까워, 내 앞에? 인가 반대, 두 대. l c p T, 50도. 인가두 대, 예. 아멘. 여기 앞에. 킬 이제 뭔가 듀오 정도는 혼자 해도 무섭지 않은 그런 느낌. 드디어는 너무 힘들어. 드디어 힘들데 혼자 3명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드디어는 뭐가? 듀오는 할만한데. 탈린게 오탱테인같인스색그리스카이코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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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쥬 집으로 달렸드 레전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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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아, 이거 feeling a 오른쪽으로, 쪽 일로 건너왔어 이식. 코스피 크 코스피 오아, 너무 아파. 오, 나거 오, 아중에 이거. 오, 나중에 나 죽냐 이거. 내나 오, 나중에 나더어나더어나더어나더에 나중에 이거. 오, 나기다거 오, 나중 어, 나도, 나도 멀리 있는데, 아, 뭐야? 뭐 존나 멀리 는거 같은데, 어, 나도 이 위에 있는 거 같아요. 아, 괜히 쫄았네. 그냥 들어가죠. 아, 이제 꼬라보는 거 봐. 어 아, 뭐야. 어, 왜안 올라가죠, 여기? 버그 걸렸어, 여기. 어? 왜안 돼? 딴 데로 올라가. 얘네 이 걸어온다. 철학지 아, 네. 아, 네. 형이. 어, 이번안만데오오기오 여기. 오오오, 여 이거 오오다기오오가 여기. 오오오, 여기. 오오오, 여기. 오

뭐야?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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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코스틱킬 있었는데 나렌들인가

그 뭐야? 하나 보이 하나 그 120. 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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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에드핑크 드핑크. 응. 올라온다.

7킬 한거 같은데 아닌가? 한 8킬? 7킬? 다썼을 같은데? 8킬, 8킬 했구나 다...